20일 8시 46분이에요. <clears throat> 지금 회사에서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그거 듣고 지금 막 깼어요. 담배 한 대 피고 있는데. <clears throat> 밤새도록 화학무기로 밤에 한 1시간 반 정도를 화학무기 테러에 이제 못 잤어요. 그리고 또 제가 이거 저기 뭐야 잠드는 음악을 틀어놓고 억지로 잤어요. 그런데 아침에 이 알람 소리도 못 듣게 마취제를 쏴가지고 지금도 정신이 몽롱합니다. 이 마취제. 예? 못 일어나게, 예? 이 알람 소리를 못 듣게. 예? 지금 8시 40분인데 50분인데 회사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지금 그거 벨소리에 일어났어요. 일어났는데 지금 일어나자마자 마취제를 더 쏴요. 예. 지금 쓰러지기 일부 직전까지. 예. 막 비틀비틀대요 지금 몸이. 일어났는데 마취제를 더 쏘는 거예요. 이렇게. <coughs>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외부 치료기라고 화학무기, 밤새도록 비소 청산가리로 고문하고 아침에 못 일어나게 마취제 쏘고 이래가지고 직장도 못 나가게 해서 이거 매주 이래요, 매주. 그 직장 사람들을 시켜가지고 집단으로 괴롭힘 시키고, 따돌림 시키고, 그래서 못 나가면은 회사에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이건 일당이에요. 저희가 일당인데 그럴 일도 아니에요. 일당으로 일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럴 일도 아닌데, 물론 이제 계속 일을 나가니까 일을 나가야 되겠죠. 이렇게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마취제를 쏴서 일을 못 나가게 하고 직장 사람들 시켜가지고 집단 괴롭힘, 따돌림 시키고 그래요. 예. 국민들 삶을 파괴하는 거예요. 직장을 못 나가게 해서. 예. <coughs> 팔에다가 지금 쫙 살인가스 쏘고 머리에다가 지금 마취제 쏘고 머리에다 지금 쏘는 게 느껴져요 지금. 눈이 지금 풀려요 지금 눈이. 일어났는데 <coughs> 구토제까지 쏩니다. 이 얘기를 하니까. <coughs> 경련제 쏘고요. <coughs> 눈에다가 쏩니다. 눈은 못 뜨게 눈에다가 쏘요 마취제를. <coughs> 구토제 쏘고요. <coughs> <coughs> 예? 고통을 주는 거죠. 어제 일요일이라 잠을 충분히 잤어요. 낮에 늦게까지. 응? 예? 그리고 이틀 토요일 일요일 쉬었고. 예? 이렇게 피곤하고 그럴 일이 하나도 없어요. 밤에 잠 못 잘 일도 없고 아침에 못 일어날 일도 없고. 예? 예? 8시간 잠은 충분히 자는 거지. 예? 쉰 전날, 응? 토요일 일요일 쉬고. 그런데 <laughs> 알람 소리마저 못 듣게 마취제로 그냥 쓰러뜨려 놓는 거예요. 사회에서 치료와 보호라는 명분으로 매장시키는 거죠. 정신건강복지센터 하는 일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왜 삶이 몸이 자꾸 피곤하고 아프고 그런지. 예? 코로나 양성 환자 3,400만 명, 무증상 환자 그의 3배, 보건복지부에서 전 국민을 코드를 매겨놓고 이 짓을 해요. 외부 치료라고, 심리치료라고, 집단 괴롭힘하고, 예? 외부 치료라고, 예? 화학무기로 국민들을 이렇게, 예? 녹초를 만듭니다. 심리치료라고 마음적으로 힘들게 만들고, 외부 치료라고 몸을 약품으로. 아, 지금 쓰러지기 직전이 지금 팔 이거 핸드폰 붙들고 있는 손에 지금 근육통제 쏴가지고 <coughs> 구토제 쏘고 이래서 저 시신을 만드는 거예요. 눈 뜨고 있을 힘조차 없을 정도로. 눈에다 마취셨어요. 눈에다. 눈을 못 뜨게. 아침마다. <coughs> 구토제하고. 지금 이 정도죠. 이제 화장실 가잖아요. 막 와 할 정도로 막 쏴요. 녹초를 만듭니다. 녹초를. 아침마다. 국민들이 아셔야 됩니다. 이 손 지금 핸드폰 잡았는데 <clears throat> 여기다가 손이 젖을 때까지 쏴요. 지금 물기가 있어요. 손이 젖을 때까지. 네?
이 화학무기라 수증기 가스 형태로 젓는 거예요. 외부에 국민들 핸드폰, 가방, 차량에 숨겨놓은 게 전부 화학무기입니다. 외부 치료기라고 숨겨놓은 게 국민들 아시라고 영상으로 남깁니다. 핸드폰을 껐어요. 구토제를 더 쏘고요. 청산가리를 같이 쏩니다. <coughs> 방금 핸드폰을 껐는데 약을 더 세게 쏘고 <coughs> 멈추네요. 발에다 온몸에다 쫙 쏘고 청산가리를 쏩니다. 청산가리. 녹초를 만드는 거예요. 예. 청산가리는 살충제 성분이고 독약이죠. 예. <clears throat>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라고 금연치료제나 살충제 성분으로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는 명분으로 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멈추네요. 청산가리 사서 뭐 그냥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잖아요. 딱 못 일어나게 청산가리로 쫙 쏴가지고 푹 쓰러뜨려요 그냥. 예? 국민들이 전부 무기력한 줄 알고 왜 실신하냐고, 왜 구토하냐고 난립니다. 전 국민이 호두가 매겨져서. 코 여기다 쏘고 얼굴에다 쏘고 머리에다 쏘고 막 난리예요 지금. 그 수증기 가스 형태가 느껴져요. 지금 이렇게 닦지 않으면 그냥 푹 쓰러져요. 어휴 하면서 누워야 돼요 그냥. 그 정도로 쏴요. 고개 들 힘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푹 이렇게 푹 여기다 쏴가지고 뇌에다 쏴요. 여기다 지금. 그리고 이렇게 끙끙 앓게 돼. 비소를 같이 쏘는 거예요. 비소, 청산가리, 마취제. <laughs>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신건강복지센터. 여기다 경련제 쏩니다. <laughs> 휴지가 여기 항상 있어요. 이렇게. 네. 항상 닦는 거예요. 이게 일이에요. 일과예요. 하루 계속 닦는 게. <laughs> 머리에다 직접적으로 그냥 쏴요. 네. 보란 듯이. 이걸 다 알아도 국민들에게 다 알려도 보란 듯이. 대단하죠. 네. 화학무기 테러가 그렇게 자랑스러웠나. 네. 고사의 기록으로 남깁니다. <coughs> 혀가 마비가 돼요.
입 있는 데다가 마취제 쏘는 거예요. <coughs> 호흡으로. <coughs> 목에 걸리는 거예요. <coughs> 계속 걸리는 거예요.